작다.
애기다, 애기.
그러게. 예.
그냥 올려도 돼, 얘는.
웜으로 바꿔줘야 되나?
어?
웜 하신 것은 안 것 같다, 그죠?
프리가 보통 요즘에 잘 먹어요. 저 채비를 좀 바꿔드릴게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제가 이거 낚싯대 해서 해드릴게요.
네. 근데?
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
예?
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. 하는 방법. 이게 이제 프리 리그거든요.
이게 뭐예요?
프리 rig. 그래서 뽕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, 유동적으로.
아.
그래서 얘를 이제 기본 보시면요, 이제 물속에서 들었다가 놨다 할 때 뽕돌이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 루어가 이제 뒤를 따라가는 형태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유격이 생기면서 루어가 조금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 애들이 많이 이제 딱 와서 덮치니까, 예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쭉 풀어서 바닥까지 가라앉히시고요.
이렇게 해야 돼?
왔어요?
아니요.
예, 그럼 이제 바닥 단 다음에 베일을 닫고 바닥 근처에서 들었다가 바닥 콩 찍어주고, 바닥에 완전히 안 닿아도 돼요. 근처에서 이렇게 움직여만 주시면 돼요. 예, 이런 식으로. 핸들을 오른쪽 쓰시나요?
네.
네, 그러면 바꿔드릴게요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
울어, 울어.
미쳤다, 미쳤어. 우와! <laughs> 우럭, 우럭, 우럭.
알았어, 알았어. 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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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
우와. 자, 해드릴게요. 좋습니다. 한 번 더 찍어 드릴까요? 이렇게. 하나, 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셋. 에, 됐습니다. 어우, 얘도 볼까요? 얘 딱 40.
우와.
네.
고기 있다니까. 내 아들 미치겠어. 고기 노력을 해도 안 되는데.
뭐 작은 건가 본데?
네, 좀 작은 것 같아요.
아니, 내 차례는 반응이 없어.
우럭 아닌 거 같은데.
돌삼치인가?
많이도 갔네요. 아우, 빠졌나?
아니, 안 빠졌을 거예요. 네. 어, 뒤 걸었어, 뒤를 걸었어.
오히려.
여보.
네. <laughs>
예?
뭐야?
이거 뭐야?
이게 뭐야? 이면수 같은데?
이면수, 이면수.
이면수 잡았다, 이면수.
이면수.
네. <laughs> 뭐지? 요거 해드릴게요. 또 뜨고 해드릴게요. 우럭이다, 우럭이다. 오, 크다. 오, 빵 좋다. 참우럭이네요, 참우럭.
맞다.
네. 참우럭이 저 띠가 있는 거, 이렇게.
어디까지가
여기 보면 띠가 있죠. 이렇게, 이렇게 띠가 있고.
왔다, 왔다. 또 왔다.
<laughs> 살살 잡으세요. <laughs>
가벼운. 그래도 눈만 먹는가 봐요.
돌삼치 그대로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.
원래요?
네. 돌삼치, 돌삼치.
아까 그거요?
네, 이제 푸셔도 돼요.
오,
힘 좋은데?
괜찮다, 야.
대단하지?
그래.
리스펙해. <laughs> 오.
우럭 괜찮아, 괜찮아. 야, 들지 말고, 들지 말고.
어디 막
오케이. 풀어도 돼.
이거 아니야.
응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응. <laughs>
아. 오, 잡았다.
사이즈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이야.
꾹꾹꾹 찹니다.
우럭인가? 그럼? 우럭이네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
우럭이다, 우럭이다, 우럭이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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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프리로.
잘 나온다, 와.
아싸, 개우럭! 좋아요.
오, 사이즈 good, 사이즈 good.
이 정도면은 뭐 그냥 아주
알배긴 것 같아.
뷰티풀합니다.
잠깐만.
천천히 감아. 아니, 그냥 감으면 돼.
그건 방문이야.
<clears throat>
아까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.
그것도 아니고.
무게감, 힘이.
근데 낚시꾼 다 됐네.
<laughs> 아니야.
그러니까.
이게 뭐야.
돌삼치. 됐어, 잠깐 빠지겠다, 얘는. 그렇지.
아까보다 더 큰 것 같아.
그대로.